역시 블라인드 tasting은 어떤 위스키끼리 비교하는지에 따라 호불호가 크게 바뀐다는 사실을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요전에 신촌 올드앤뉴에서 진행한 위스키 파티 삼 회차에 참석했습니다. 위스키 파티는 각 주제별로 다양한 위스키를 블라인드로 비교 시음하고 순위를 매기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이번 삼 회차의 주제는 CS급 쉐리위스키 사 종입니다. 이번 시음의 위스키의 도수와 구성은 미리 공개해 주셨는데 각 위스키의 도수는 오십칠 점 일 도, 오십 점 오 도, 오십육 점 오 도, 오십구 점 사 도, 구성은 스카치 위스키 두 종, 미국 위스키 한 종, 뉴월드 위스키 한 종이었습니다. 신촌 올드앤뉴에 들어서면 판매하는 제품들 외에도 사장님께서 수집하시는 다양한 올드 보틀 위스키들이 전시되어 있어 일단 들어오면 눈이 가장 먼저 즐거운 장소입니다. 잠시 구경하다 시간이 돼서 자리에 앉았는데 고도수의 쉐리 위스키답게 정말 진한 베리류와 말린 과일의 기분 좋은 단향이 올드앤뉴 스테이지 전체 공간을 가득 메웠습니다. 첫 번째 위스키는 색깔은 옅은 갈색이지만 레그가 정말 진득하게 거의 떨어지지 않는 수준입니다. 향에서는 쉐리에 말린 과일의 느낌이 살짝 있지만 대체로 버번 위스키에서 느낄 수 있는 곡물의 향과 오크통의 우디한 향, 아세톤과 향신료의 스파이시한 향이 지배적입니다. 맛을 보면 다른 위스키는 마셔보지 않아도 버번 위스키라는 확신이 드는데 향에서 느꼈던 버번 위스키의 특징적인 바닐라의 단맛과 나무와 가죽의 고소하면서도 거친 맛, 아세톤과 향신료의 스파이시함이 팔레트 전체적으로 묵직하게 느껴집니다. 긴 피니시 가운데 은은한 과일의 향이 올라오긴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버번 위스키의 캐릭터가 상당히 강한 위스키입니다. 사실 공개된 도수에 오십 점 오 도 위스키가 포함된 부분에서 이미 약간의 눈치를 챘는데 우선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위스키로 넘어갔습니다. 두 번째 위스키는 색깔은 오늘 시음한 위스키 중 가장 진한 갈색이고 레그는 상대적으로 빠르지만 여전히 진득하게 떨어집니다. 향에서는 싱그러운 단향이 엄청 지배적입니다. 향긋한 꿀, 메이플 시럽과 함께 은은한 쉐리의 느낌이 섞여 과일잼이나 시럽 같은 향이 느껴집니다. 향에서부터 이어지는 달콤한 캐릭터는 맛에서도 이어지는데 진득한 꿀과 딸기 시럽 같은 감미료의 맛이 크게 느껴집니다. 약간의 스파이시함과 산미가 느껴지고 눅진한 건과일과 함께 열대과일의 싱그러움이 함께 느껴집니다. fruity한 피니시도 기분 좋게 이어지는데 스파이시함 속에 약간의 피트감도 느껴집니다. 전체적인 팔레트는 동남아의 열대우림이 생각나는 진하고 습한 여름의 캐릭터가 느껴지는데 맛의 결이 카발란 비노바리크나 골든블루 쉐리에서 느껴지는 달고 진하지만 거친 숙성 연수가 짧은 위스키의 맛이 느껴져서 이 친구가 뉴월드 위스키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강한 단맛에서 시작해서 약하게 느껴지는 피트감까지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위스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개인적으로 딸기 시럽이나 잼 같은 느낌의 쉐리 맛을 선호하지는 않다 보니 잘 만든 위스키지만 제 취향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위스키였습니다. 세 번째 위스키도 진한 컬러감과 함께 거의 떨어지지 않는 엄청 진득한 레그가 특징인 위스키입니다. 처음 향을 맡았을 때는 우디하고 가죽 내음이 포함된 약간은 거친 스파이시한 향이 먼저 느껴졌으나 시간이 조금 흐르니 향긋하고 부드러운 크리미한 단향이 기분 좋게 피어올랐습니다.
맛에서는 건과일의 눅진한 맛과 진한 단맛이 크게 밀려오고 버터나 휘핑크림에서 느껴지는 부드럽고 오일리한 맛이 이어집니다. 후추나 정향 같은 향신료의 풍미가 느껴지다 기분 좋은 은은한 피트감으로 마무리하는 정말 맛있는 위스키입니다. 상당히 복합적인 향과 맛이 잘 어우러져 있는데 다양한 풍미와 맛에서도 불구하고 밸런스가 잘 잡힌 오늘 마신 위스키 중에 가장 맛있게 마신 위스키였습니다. 마지막 위스키는 오늘 시음한 위스키 중에서는 가장 옅은 컬러감을 지니고 레그도 상대적으로는 빠르게 떨어집니다. 향에서는 세 번째 위스키와 비슷하게 크리미한 단향과 건과일의 눅진한 향이 먼저 크게 느껴지면서 상대적으로 단향의 풍미가 조금 더 강조되고 약간의 황내가 느껴집니다. 맛에서는 향에서 느꼈던 풍미가 그대로 이어지는데 기분 좋은 단맛과 진득한 쉐리의 눅진함이 그대로 느껴지고 시나몬과 후추가 연상되는 스파이시함이 느껴졌습니다. 피트감은 거의 없고 단맛과 진한 과실의 밸런스가 너무 좋았는데 따로 마셨으면 정말 훌륭한 위스키라고 생각했을 텐데 세 번째 위스키를 마시고 이 위스키를 마시니 마지막에 피트감이 없는 게 살짝 아쉬워서 이 친구를 두 번째로 마시는 위스키로 선정했습니다. 이후에 오늘 마신 시음주들이 공개되었는데 순서대로 와일드터키 마스터스킵 리바이벌, 오마르 씨에스 쉐리 캐스크, 에드라두어 십사 년 씨에스 이비스코 디캔터, 글렌드로낙 씨에스 배치 나인입니다. 저는 세 번째, 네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순서로 높은 점수를 줬고 많은 분들은 드로낙에 최고점을 줬습니다. 참석한 거의 모든 인원들이 와일드터키 마스터스킵 리바이벌에 최저점을 줬는데 아무래도 리바이벌 혼자 맛의 결이 조금 다르다 보니 생긴 일이라 역시 어떤 위스키끼리 비교하는지에 따라 선호도가 크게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한 번 더 알 수 있었습니다. 시음 이후에도 로크리, 글렌위비스, 캠벨타운 로크 블렌디드 같은 다양한 위스키들을 추가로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눴는데 다들 위스키에 조예가 깊으신 분들이라 많은 것을 배워갈 수 있었습니다. 시음에서부터 대화까지 오감이 모두 행복한 정말 즐거운 시간 보내고 다음 위스키 파티를 기대하며 기분 좋게 돌아갑니다.